제네시스 지브이팔십 차량입니다. 태경오토 전동 사이드 스텝 장착을 완료했고요. 사용하시는 방법, 주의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차량의 순정 홀을 이용해서 장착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별도의 타공 작업이 필요가 없습니다. 문이 다 잠긴 상태에서 십 초 이상 경과를 하면 스마트키를 소지하고 차량 옆에 접근을 하시면 스텝은 자동으로 오픈이 되고요. 차량에서 일 미터 이상 떨어져서 십 초 이상 경과를 하시면 또 스텝은 자동으로 접혀 들어가게 됩니다. 스마트키의 원격 컨트롤 기능은 열린 버튼을 눌러주시면 원격으로 오픈이 되고요. 잠금 버튼을 눌러주시면 양쪽으로 동시에 접혀 들어가게 됩니다. 문을 열기 전에 스마트키를 이용해서 작동을 하셨을 때는 스텝은 양쪽으로 작동을 하고 있었고요. 이제 도어를 한번 열었다가 닫아주시면 이때부터는 문을 여는 쪽만 나옵니다. 지금은 운전석 쪽에서 열었기 때문에 조수석은 작동을 하지 않고 있어요. 물론 조수석에서 탑승을 하기 위해서 문을 열게 되면 스텝은 오픈이 됩니다. 스텝이 완전히 펴지게 되면 타이어 측면보다 좀 더 돌출됩니다. 보통 고정식 사이드 스텝이 사 센티미터 정도 돌출이 되고 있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대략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돌출이 되고 있어요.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더 돌출이 되기 때문에 인도블록이라든지 도로 경계석에 바짝 주차하시면 문 열 때 발판이 나오다가 부딪혀서 발판면이 손상이 오기 때문에 조금만 더 여유있게 띄워주시면 됩니다. 발판을 가까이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판은 현재 깊이가 가장 넓어요. 백팔십 밀리미터 제품이 달려 있고요. 최대 사백 킬로그램까지 하중을 지지할 수 있습니다. 승하차 보조등은 튜닝 규정에 맞도록 화이트 색상으로 차량 하부에서 지면으로 간접 조명 형태를 띄고 작동을 하고 있어요. 전동 사이드 스텝은 돌출 기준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 승하차 보조등에 대한 규정은 있기 때문에 색상이 바뀌거나 아니면 위치가 바뀌게 되면 자동차 검사 때, 어, 불법 구조물로 그 취급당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현재 조건은 지켜주셔야 됩니다. 기능정지 모드를 설명을 드릴게요. 평상시는 발판은 차량 밑에 들어가 있어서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발판만 세척하실 때는 이렇게 문만 살짝 열면 나와요. 그럼 이 상태에서 청소를 해주시면 되는데, 이제 셀프 세차하실 경우에는 이제 고압 세척을 해야 되기 때문에 문을 닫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할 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운전석 문을 살짝 열어서 발판을 꺼내 놓고, 조수석도 문을 열어서 살짝 발판을 꺼내 놓은 상태에서 스마트키의 잠금 버튼을 다섯 번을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조명이 꺼지면 기능이 정지된 거예요. 더 이상 스텝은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문 다 닫아 놓으시고 세차를 해주시면 돼요.
관절은 하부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두 달에 한 번 정도 관절에 윤활 작업을 해주셔야 되고요. 발판 표면의 은색은 소재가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염화칼슘이라든지 아니면 그 휠 세정용 강한 알칼리성 약품이 묻은 상태로 방치를 하시면 산화부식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 묻었을 때는 충분하게 물로 세척을 해 주셔야 됩니다. 세차가 다 끝나면 기능을 자동으로 살릴 때는 이번에는 열린 버튼을 다섯 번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기능은 자동으로 다시 살아났습니다. 안전장치로는 나오다가 부딪히거나 들어가다가 끼었을 때 멈추는 기능이 있어요. 나오다가 돌출물에 이렇게 부딪히게 되면 그 자리에서 멈추게 되어 있어요. 이럴 때는 그냥 문 한번 열었다가 닫아주시면 스텝은 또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문을 열어놓게 되면 승하차 보조등은 약 십오 분 뒤에 자동으로 소등이 돼서 방전을 막아주고 있습니다. 전동 스텝은 펴지고 접혀지는 시간은 대략 일 점 오 초 이내로 빠르게 작동을 하고 있는데, 특히 하차하실 때 발판이 작동하는 중간에 밟게 되면 관절 손상이 됩니다. 그래서 내릴 때만 조금 여유롭게 하차를 해주시면 잔고장 없이 오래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 태경오토 스텝이었습니다.